안녕하세요. 어, 강원지역 문제해결 플랫폼 프로젝트 리퓨저를 진행하고 있는 에스알유 팀입니다. 어, 원주 지역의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버려지는 아이스팩과 재사용되지 않는 유리병을 활용한 어, 디퓨저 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키트를 통해서 저희는 어, 원주 지역의 사회적 경제 활성화뿐만 아니라 어, 버려지는 일회용품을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리퓨저 팀은 단순히 제품 제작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제품 구성 역시 친환경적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키트의 박스와 스티커는 순수한 크라프트지를 활용하여 재활용이 쉽게 만들었고, 내부에 들어있는 향료와 색소 역시 마스크의 겉 비닐을 재사용하여 친환경적인 구성에 고려하였습니다.
저희 리퓨저 팀은 장애인 자활 업체와 협업하여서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였고, 제품을 제작함으로써 친환경 재사용과 지역사회 상생을 위해 도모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사회적 경제나 기업에 관심이 많았는데 직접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저의 관심사와 접목시켜서 사회적 기업에 방문하는 분들께 나눠드리고 소통하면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환경에 많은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런 작은 활동으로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를 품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미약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환경 개선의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세상을 향한 발걸음 함께해요!